집이 라이프를 바꾸는 순간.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황보미.
아나운서 손보련입니다.
저희가 지금 있는 곳 아주 멋지죠?
네, 정말 멋진데요.
교회로 놀러 온 게 아니고요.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의 견본주택입니다. 자연의 싱그러움이 느껴지시죠? 오늘의 사업지가 바로 이런 자연을 닮았습니다. 도시와 이웃하고 숲과 마주하여 경험하기 힘들었던 하루를 여러분의 일상으로 만들어 드릴 텐데요.
여러분의 로망을 실현해줄 중정, 정원, 테라스를 누릴 수 있는 전국 최대 규모 대단지 블록형 단독주택입니다. 때문에 매일을 새롭게 바꾸는 숲속의 여유를 만날 수 있고요. 게다가 걸어서 누리는 생활 인프라가 풍부하고 교통 호재까지 가득합니다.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 위치도로 이동해서 그 대단한 입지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양주 옥정신도시에서 처음 만나는 힐스테이트의 입지도 앞입니다. 최근 팬데믹으로 인해 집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면서 아파트보다 더 쾌적한 주거 환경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프라이버시도 보호하고 층간소음으로부터 해방하고 싶지만 또 교통과 생활 인프라도 놓칠 수 없거든요. 근데 찾아보면 꼭 하나씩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맞습니다. 그 부족함 때문에 갑갑한 도심에서 떠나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 오늘 주목해 주세요. 아파트 브랜드 평판지수 삼 년 연속 일 위에 빛나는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힐스테이트는 입지 선점 능력부터 다릅니다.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는 경기도 양주시 옥정동 구백사 다시 일 회 이십 필지에 자리합니다. 사업지가 자리하는 양주 신도시는 약 천백사십만 제곱미터 규모로 옥정지구와 회천지구로 나눠 개발 중인 수도권 이 기 신도시입니다. 두 지구를 합쳐 육만 육천여 가구 규모의 주거단지와 십육만 구천여 명의 계획 인구로 조성되는 수도권 동북부 최대 규모의 신도시입니다.
네, 서울과 직선거리로 약 삼십 킬로미터인 곳으로 서울과 멀지 않아서 자차를 통해 강북구, 중랑구, 송파구는 약 삼십 분대, 강남구, 마포구는 약 오십 분대 이내로 닿을 수 있습니다. 서울 접근성이 높은 만큼 여가, 문화 등 더 넓어진 생활의 폭을 누릴 수 있습니다.
네, 이미 가까운 서울이지만 더욱 가깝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옥정 신도시에서 이용할 수 있는 지하철 일 호선 덕정역은 이천이십칠 년 지티엑스 C노선 출발역이 될 예정인데요. 국토부에 따르면 지티엑스 C노선을 통해 덕정역에서 서울 강남의 삼성역까지 약 이십 분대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또 강남까지 한 번에 연결되는 칠 호선 옥정역, 옥정중앙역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서울 도봉산에서 양주시까지 총 십오 점 삼 킬로미터를 연결하는 지하철 칠 호선 연장을 통해 인천 검단 청라, 김포 한강, 파주 등 요즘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이기 신도시와 비교해 단연 높은 강남 접근성을 갖추게 됩니다.
서울과 가깝지만 도시 소음 하나 없이 쾌적한 자연을 만끽할 수 있다는 점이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의 핵심 포인트인데요. 사업지 주변으로 독바위공원, 선돌 근린공원, 옥정 생태숲공원 등이 자리해 자연이 주는 싱그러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쾌적한 일상의 필수 요소인 교통과 자연에 이어서 생활에 필요한 인프라들도 참 가까이 있죠.
네, 이 자연 속을 산책하듯 여유롭게 걸어서 누릴 수 있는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정말 가까워요. 약 칠백 미터 떨어진 곳에 음식점을 비롯해 병원 등 다양한 상권 밀집 지역이 있어 문화 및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고요. 이마트, 엘에프스퀘어 등 대형마트와 쇼핑몰도 가깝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어른만 산책하면 반칙이죠. 우리 아이들의 등하굣길도 산책하듯 가볍게 닿을 수 있는 안심 통학권입니다. 옥정초, 옥정중, 옥정고등학교가 단지와 오백 미터 이내에 자리하고요. 뿐만 아니라 주요 학원가도 근교의 자리에서 아이들의 방과 후 교육을 책임집니다.
교통도 편리하고 자연, 생활 인프라, 우리 아이들의 학교까지 모두 다 가까운 게 정말 실화인가요?
네, 실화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저희도 놀랍지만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어, 정말일까? 갸우뚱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힐스테이트잖아요. 힐스테이트니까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입지도 입지이지만 뭐니 뭐니 해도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의 모형도가 또 하이라이트입니다. 지금 바로 이동해 볼게요.
와, 정말 그림 같은 모습입니다.
와,
동화 속에나 나올 법한 모습인데요.
네, 정말 그림 같은 풍경입니다. 주변 자연과 어우러진 블록형 단독주택의 모습 정말 아름답습니다.
멀리 여행을 떠나야만 만날 수 있는 풍경이 우리 집이 되는 순간을 선사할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의 모형도입니다. 이웃 간 층간소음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휴식을 찾아 멀리 떠나지 않아도 되는 고품격 라이프 스타일을 집으로 만들었습니다.
혹시 그거 아세요?
어떤 거요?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는 전국 최대 규모의 블록형 단독주택이라는 거.
알다 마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모형도도 크고 웅장한 거 아닐까요?
맞습니다. 양주 신도시 옥정지구 최중심에 들어서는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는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되며 총 팔백구 세대입니다. 대지 면적 약 오만여 평의 대규모 블록형 단독주택으로 꾸며지는데요. 일 층에는 세대당 두 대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과 전기차 충전시설이 설치 예정입니다. 또 아파트에서 못다 이룬 공간의 로망을 현실로 만들어 아파트에선 가질 수 없는 중정, 정원, 다락 등의 여유 공간을 팔백구 세대, 전 세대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네, 이로써 백 년이 넘게 이어져 온 스페인의 문화죠. 정원과 인간이 공존한다는 의미의 코르도바 라이프를 우리 생활에 끌어들였습니다. 중정이라는 뜻의 파티오를 주거의 중심에 두고 프라이빗을 지키면서 소사이어티를 즐기는 코르도바 라이프, 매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중정이 집안에서 자연과 하늘을 볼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루에 하늘을 세 번 보면 행복한 사람이다.
아, 그 말 저 들어봤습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생활을 보내다 보면 하늘 세 번 보는 거 정말 쉽지 않잖아요.
그쵸. 하지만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에선 하루 이십사 시간 색을 바꾸는 하늘을 고개만 돌리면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행복이 절로 느껴지겠습니다. 외부의 자연을 집으로 끌어들인 설계, 정말 트렌디하고 고급스럽고 다 하네요.
네, 게다가 외부의 자연을 활용해 조경도 풍성하게 꾸며집니다. 저층 주거의 장점인 손에 닿을 수 있는 자연 경험과 조화로운 라이프스타일, 정원 디자인의 예술적 가치를 더해 주거의 품격을 높였습니다. 자연 속에 자리 잡아 자연과 공존하는 단지를 만들기 위해 인근의 산과 공원 등의 녹지를 연결해서 조경을 조성했는데요. 단지의 축을 따라 조성된 산책길을 걷고 가을에는 단풍을 즐기고 겨울에는 상록, 수목 등을 통해 겨울의 정원을 감상합니다. 더불어서 조경은 총 네 개의 테마를 갖췄는데요. 우선 로키 빌리지에서는 자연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암석, 독바위 컨셉이 녹아든 공간 패턴, 휴게시설 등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마운틴 빌리지에는 산의 형상을 단지 내로 들여와 정원의 깊이감과 신비로움을 더해 자연과 가까운 경관을 경험할 수 있는 테마가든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포레스트 빌리지는 월정로의 녹지가 단지로 스며들어와 숲의 경관을 제공합니다.
파크사이드 빌리지는 인접한 선돌 근린공원과 연계된 조경 디자인으로 공원을 마치 단지의 일부처럼 보이게 합니다. 이곳에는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놀이공간과 산책로, 테마 정원들이 제공됩니다.
힐스테이트, 정말 조경에 진심입니다. 이 자연 친화적인 활동이 매일 가능하고 또 힐링 라이프를 추구하면서 삶을 즐길 수 있는 조경이네요.
삶을 즐기려면 다채로운 여가 활동도 받쳐줘야 하는데요. 활기찬 하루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갖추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대단지로 조성되는 만큼 커뮤니티 시설도 여섯 개 단지로 나눠서 다양하게 마련이 됩니다. 총 서른세 개의 다채로운 시설들이 들어서는데요. 해당 구역별로 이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이 상이합니다. 육과 팔 블록에 해당하는 A존은 다목적 체육관, 오픈 키친, 무인 로봇 카페, 공유 오피스 등 이웃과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곳입니다. 구와 십 블록으로 이뤄진 B존에는 어린이 스포츠 교실, private swimming pool, mom and kids 카페, 스터디룸, 작은 도서관, 문화 강좌실 등 엄마와 아이를 위한 곳입니다. 그리고 오와 칠 블록의 C존은 기구 필라테스, 골프클럽, 피트니스, 지엑스, 스튜디오 등 운동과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와, 숨 안 차세요?
<laughs> 조금 찹니다.
<laughs> 네, 커뮤니티 시설이 정말 다채롭고 수준이 높네요.
고퀄리티의 커뮤니티 시설이 워낙 많아서 제가 멘트 연습을 열심히 했습니다. 아, 또 그리고 고급 주거 컨시어지도 예정이 돼 있어서 일상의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 입지와 단지를 모두 둘러봤습니다.
쾌적한 자연과 도시의 편리함을 모두 가진 봄날의 선물 같은 단지였습니다.
네, 이어지는 유니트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힐스테이트가 만든 주거의 신세계를 만끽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겁니다. 그럼 유니트에서 만나요.
만나요.